안녕하세요. 미국과 국제사회 바로알기 방송의 마이클 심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역사상 앞으로 미국의 향방을 결정하는데 매우 중요한 기능을 할 큰 사법적 싸움에서 대승리를 거뒀습니다. 어제 월요일 날 미 연방대법원이 트럼프 대통령의 손을 들어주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해서 이 불체자 중에 강력범들을 천칠백구십팔 년도의 법을 이용해서 추방할 수 있다라고 대승을 안겨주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에게. 자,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일단 기사를 하나 같이 보시죠. Supreme Court allows Alien Enemies Act deportations to continue. 미 연방대법원이 Alien Enemies Act, 외국인 적에 관한 법률을 적용해서 어, 추방하는 것을 승인했다라는 기사입니다. 자, 미국의 좌파 민주당과 사회주의 운동원들이 언론인으로 위장해서 장악해버린 미국의 이 대형 레거시 언론사들의 이 운동원들은 완전히 철퇴를 한방 얻어맞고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께 이게 왜 중요한지, 왜 역사적인 판결이 되는 건지 말씀을 드리기 전에 잠깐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후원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어제 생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제가 그 안내문을 수정하는 과정에 있어서 몇 달 전에 제가 실수를 해서 피오 박스를 잘못 적은 결과로 그동안에 우편에 혼선이 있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을 다 수정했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제 피오 박스 번호가 이이구일 이이구일이 맞습니다. 아, 그래서 이걸로 다 수정해 놨으니까 앞으로 여러분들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은 천칠백구십팔 년도에 그 당시에는 이제 미국이 독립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미국 내에서도 영국에 충성하는 미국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뭐 미국 사람이라는 게 다 거의 다 영국계가 오십 퍼센트 이상 됐고 뭐 독일계도 많았고 이런데, 아무튼 이 새로 태어나는 미국의 반기를 들고 영국에 충성을 해야지 옳다, 영국 백성이었으니까 이런 사람들이 있었고 또 간첩이 있었고 뭐 이렇습니다. 이때에 미국에서 만들어진 법이 천칠백구십팔 년에 Alien Enemies Act입니다. 그 당시의 상황을 고려해서 수색영장을 법원에서 발부받아서 수색을 하고 이렇게 하려면 시간이 너무 걸려서 이러한 사법 절차를 다 생략하고 어, 그 미국 정부가 그냥 체포하고 구금하고 추방할 수 있는 이러한 법입니다. 근데 여기에 조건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전쟁 중이래야 하고 어, 그렇게 체포, 구금, 추방하는 사람이 어, 미국과 전쟁을 하는 적국의 군인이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무리수를 두면서 이 법을 이용해 가지고 어, 지금 미국의 그 불체자 중에 강력 범죄자, 마약 밀수, 마약 판매, 인신매매, 매춘, 강간, 살인 이런 것을 이어오던 어, 특히 그 베네수엘라의 트렌 데 아라구아 그 범죄 갱단, 그리고 엠에스 십삼 갱단, 이들을 이 법을 적용, 적용해 가지고 체포하고 구금하고 그냥 추방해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 좌파 민주당 측에서는 어, 이게 불법이다. 우선 좌파 민주당이 주장하는 것은 이 법은 미국 건국을 하고 얼마 안 됐을 때 영국하고 싸우느라고 만든 법인데 천칠백구십팔 년이면은 지금 이백이십칠 년이나 된 이런 법을 거의 사문화돼 있는데 이 법을 사용한다는 게 말이 안 되고, 또 좌파 민주당의 주장은 얘네들이 민간인이고 우리 지금 미국이 다른 나라와 전쟁을 하고 있지 않다. 그러니까 얘네들 소수, 어, 소속된 국가가 베네수엘라인데 거기와 전쟁을 하고 있지 않다라는 게 주장이에요. 이 좌파들의. 그런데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습니다마는 이 제임스 보아스버그라는 이 좌파 판사가 미국의 적법한 사법 절차를 걸치지 않고 추방했으니까 다시 데려오라는 이런 황당한 판결을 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여기에 맞서면서 연방 판사의 말을 듣질 않았죠. 그냥 항소하고 또 항소해서 대법원까지 올라간 겁니다. 그리고 이 연방 판사, 이 좌파 판사가 달라는 서류라든가 증거 제출하지도 않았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올라갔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대법원까지 올라가면은 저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아, 틀림없이 그 트럼프 대통령이 승소를 할 것이다, 대법원에 가면 했는데 역시 승소를 한 겁니다. 자, 아, 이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아, 법에 적용을 하는데 약간의 무리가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주장한 것을 미 연방 대법원이 그대로 받아들인 겁니다. 자, 그럼 트럼프 대통령의 주장은 뭐였냐면 이거예요. 첫 번째, 천칠백구십팔 년도에 만들어진 법이라고 해서 사문화된 게 아니다. 좌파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예, 이것은 지금도 살아있는 법이다. 아, 만약에 오래된 법이라고 해서 사문화됐다라고 해서 없어진 법이라고 친다면, 그럼 헌법이야말로 가장 오래된 법인데, 그럼 헌법이 오래됐다고 어, 사문화된 법이라고 할 수 있느냐?
그 법을 입법 과정을 통해서 폐지하지 않았으면 살아있는 법이다. 이걸 연방대법원이 받아들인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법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 가지 조건. 이, 저, 어, 이 법이 적용되려면 미국이 그 나라와 전쟁을 하고 있어야 되고, 이런 식으로 어, 영장 없이 체포 구금해서 추방할 수 하는 사람은 그 미국과 전쟁을 하고 있는 나라의 군인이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것도 트럼프 대통령의 주장은 뭐냐면 베네수엘라의 마두로가 아, 베네수엘라의 정규군인 육해공군, 뭐 해병대 이게 있지만 베네수엘라에 유니폼, 그러니까 군복은 입지 않았지만 트렌 데 아라구아 갱단을 베네수엘라의 국내와 국외에 에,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에, 베네수엘라 정부 마두로 정권이다. 그건 사실 맞습니다. 마두로 정권이 이 트렌 데 아라구아 조폭을 어, 그 움직이고 있어요. 미국까지 침투시켜서 어, 미국이 망, 미국을 망하게 하는 첫 번째인 마약을 밀수해서 마약을 밀매를 하고 있고, 어, 그 마약과 관련돼 있는 많은 어린아이들도 인신매매를 하고 매춘을 하고 말을 안 들으면 살인을 하고 이런 짓을 하는데, 이것이 미국이 어, 과거의 전쟁같이 군복을 입고 나라와 나라가 싸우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진지전을 피면서 어, 이십일 세기의 미국을 망가뜨리려 하는 양상이 달라졌다. 그러니까 어, 이 트렌 데 아라구아 갱단은 어, 마두로의 군복을 입지 않은 군대로 봐야 된다라는 게 트럼프 대통령의 주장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사법적으로 냉철하게 판단하고 기술적으로 판단한다면은 여기에 약간의 문제는 있지만, 이것을 강력하게 주장한 트럼프 대통령의 손을 미국의 연방대법원이 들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연방대법원도 어, 애매모호한 부분이 있지만 아, 미국을 망가뜨리는 이런 적들을 어, 이 좌파 사회주의 운동원들이 판사복만 입고 법복만 입고 앉아가지고 한국의 이 헌재의 여덟 마리의 그 이상한 사회주의 쪽으로 굴복을 한 이런 게 아니라 올바로 판단을 한 겁니다. 예, 올바로 판단을 해서 어, 지금 세상이 변하고 이십일 세기의 사회주의 운동, 미국을 망가뜨리는 운동을 하는 게 이런 식으로 교묘한 진지전을 피고 있어서 사법적으로 얘네들을 관리하는데 힘들다는 것을 인지하고 그걸 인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의 손을 들어준 겁니다. 이것은 매우 매우 역사적이고 앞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연방사법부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이런 힘을 실어준다면은 미국은 막강하게 그 행정력을 발휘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어, 오늘부터 또다시 시작함, 시작합니다. 얘네들 그냥 잡아가지고 그냥 막 추방시키는데, 이 좌파 민주당이 미국의 쭉 여러 주를 보면서 어디에 연방 판사가 독종 좌파가 있나를 봐가지고 그쪽에다가 의뢰를 하는 겁니다. 아, 그 사건은 지금 텍사스에서 얘네들을 잡아가지고 깜빵에다 두고 있었는데도 워싱턴 디씨에 있는 판사가 골수 좌파니까 여기다가 아, 사건을 맡겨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에게 중지명령을 내리도록 법원 명령서를 발부하도록 한 거예요. 이게 더 이상 불가능한 아, 판결을 이번에 연방대법원에서 내렸습니다. 뭐냐면은 어, 이 범죄자들이 신병이 확보돼서 있는 곳에 거기가 관할권이 있고 그 이외에 다른 연방법원은 관할권이 없다라고 판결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어, 저지 쇼핑 말씀드렸듯이 미국 오십 개 주 어느, 어느 연방법원에 골수좌파가 있나 봐서 있으면 거기다가 사건을 의뢰하는 이런 짓을 더 이상 미국의 이 좌파 민주당 애들이 못하는 거죠. 자, 이것은 트럼프 대통령의 대승리입니다. 아, 물론 약간 그 이 여유를 주긴 줬어요. 얘네들도 뭐 항소할 수 있고 이래야 된다. 아, 그러니까 항소가 아니라 얘네들도 자기의 그 이 자기를 변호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권리를 줬어요. 근데 그게 그 행정 관할 텍사스 법원 바깥으로 못 나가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떠들고 뭐하고 해봤자 텍사스에 있는 연방 법원에서 어, 속전속결로 판결해가지고 그냥 내보내는 거죠. 텍사스는 뭐 연방 법원이든 연방 검찰이든 어, 뭐 다 완전히 보수 우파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이러한 갱단 뭐 이런 놈들을 붙잡아다가 텍사스나 아니면 보수 우파주에 있는 어, 그런 데다가 갖다 놓고 그냥 쉬핑해서 어, 그 추방해버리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들 이것이 왜 트럼프 대통령에게 큰 승리가 되는지 어, 이제 잘 이해하셨으리라고 봅니다. 아, 승승장구하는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질 수밖에 없는 게임을 하는 민주당, 여러분들 이해가 가시겠죠? 어, 미국에 불법으로 들어와 가지고 이러한 악랄한 범죄 행위를 하는 애들을 보호한다고 나오는 게 지금 미국의 좌파 민주당이에요. 그리고 미국의 유학 비자 줬더니 들어와 가지고 공부는 안 하고 미국 학생들 선동해 가지고 하마스 같은 테러 그룹을 지지하는 시위를 하는 애들 비자 뺏고 영주권 뺏고 바로 추방하니까 이게 또 비민주적이라고 얘네들 옹호하는 그런 운동을 벌이는 게 미국의 지금 민주당입니다.
예, 그리고 이 철밥통들, 아주 비능률적이고 비효율적이고 국민의 세금만 받아가지고 어, 철밥통 지키고 앉아있는 공무원들, 어, 일란 머스크하고 해가지고 잘라내니까 얘네들도 보호한다고 민주당에서 들고 나오고, 이런 말도 안 되는, 그 다음에 남성의 여성 스포츠 참가가 아름다운 것이라고 떠들고 있는, 성기절단하고 주사 몇 대, 호르몬 주사 몇 대 맞은 다음에 이 남자놈들이 무슨 여자 스포츠, 어, 여성 뭐 수영, 배구, 농구, 심지어는 여자 역도에까지 들어가 가지고 금메달 휩쓸어 버리고 이게 아름다운 거라고 하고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걸 중지시켰죠. 그러니까 이 중지한 게 비민주적이라고 지금 미국의 좌파 민주당은 또 얘네들 옹호하는 성소수자 옹호에 도가 지나치는 이러한 질 수밖에 없는 싸움을 하는 거예요, 민주당은. 미국 국민이 이 성소수자 보호하고 트랜스젠더가 여성 스포츠에 참가하는 거 반대하는 게 미 국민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 됩니다. 그런데 이런 싸움을 하는 거예요. 예, 이 미친 주들, 민주당 주인 어, 캘리포니아라든가 이번에 메인이 문제가 됐죠. 대학 스포츠에서. 여기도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아무리 미쳐 돌아가는 이런 주도 주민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반대를 합니다. 이 남성의 여성 스포츠 참가하는 것은 미국 전체를 보면 구십 퍼센트 정도 되고. 근데 이런 싸움을 하니 민주당이 이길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민주당은. 그래서 이제 망조가 드는 민주당은 어제 미 대법원의 이런 판결을 받고서 이제 망연자실해 있는데, 예, 민주당이 뭐 남은 게 지금 이 사법부를 이용해서 사기치는 것밖에 남아있질 않습니다. 입법부 미 상하원 공화당이 다 장악했습니다. 행정부 트럼프 대통령이 엄청난 표로 작년 선거에서 승리함으로써 미국의 사십칠 대 대통령으로 취임해서 지금 막강한 행정을 피고 있죠. 예, 그러니까 남은 거는 이제 이 사법부밖에 없는데, 사법부도 말씀드렸듯이 유에스 District Court, 그러니까 아, 연방 지방법원 레벨에서나 이제 좌파들이 좀 있는 거지, 이것도 대법원으로 올라가게 되면 보수 우파들이 아, 딱 진을 치고 있기 때문에 뭐든지 항소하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이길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 좌파들은 지금 갈 길을 잇고 앞으로 점점 줄어드는 이러한 상황이 지금 현재 미국이고, 이러한 미국의 선도적인 리더십 아래 한국도 제발 바뀌기를 바라는 그러한 마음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